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14장 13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주를 앙망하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거짓 예언과 회개에 관한 묵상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언약을 폐하지 마시라고 했을까요? 당시 유다에는 예레미야와 달리 멸망이 아니라 평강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하나님 말씀과 무관한 자기들의 생각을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포장하는 사람들이었죠. 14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그런데 백성들은 현실을 외면하고 듣고 싶은 말만 듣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 예언에 속아 넘어갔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속이는 거짓 선지자와 속는 백성을 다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이렇게 속고 속이는 일에 빠지지 않으려면 내 생각을 내려놓고 성경을 통해 주님의 말씀을 들여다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강을 외치는 거짓 선지자와 달리 유다의 파멸을 본 예레미야는 밤낮 울면서 애가를 부르죠. 거짓 선지자는 백성에게 인정받으려 하지만 참 선지자는 그들을 내 백성이라고 부르면서 함께 아파해요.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할 때 거짓이 생기지만 진리에 순종하여 서로를 섬길 때 그 공동체는 구원의 토양이 됩니다. 인정받는 것이 목적인 사람은 옳고 그름으로 상대를 판단하죠. 그러나 구원이 목적인 사람은 자기 수치와 고난을 나누면서 지체를 위로합니다. 예레미야는 버림받은 것 같은 유다의 현실을 하나님께 토로하며 호소했습니다. 21절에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옵소서. 평강과 치료를 소망하지만 그렇게 될 수 없음을 알고 슬퍼합니다. 그러나 그는 여기서 머물지 않고 자신과 백성의 죄를 고백하며 오직 주님만 바라보겠다고 기도합니다. 죄악의 본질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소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선물을 주님보다 더 의지하면 그것이 우상이 됩니다. 순간마다 이를 깨닫고 회개하며 주님을 앙망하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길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 욕심을 채워줄 것 같아 믿고 싶은 거짓 예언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오늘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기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원포인트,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이십니다.
진리의 말씀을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나를 죄악에서 치료하시고 상처를 아물게 하시고 공동체와 말씀을 주셔서 죄를 깨닫게 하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오늘도 주님만이 소망임을 믿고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을 앙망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목마름을 해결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다른 것을 찾다가 더 무너지고 더 갈라지고 더 하나님 우리가 썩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 되신 주님을 따라 우리가 천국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